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미국 주식 장기 투자로 일억을 만들고 싶은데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할까? 특히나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면서도 높은 성장 가능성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오늘 이야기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바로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이 그 답이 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심도 있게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뭘까요? 바로 돈 버는 것 아닐까요? 물론이죠. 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게 바로 안정성과 성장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겁니다. 특히 장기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면 이 두 가지 요소는 투자 성공의 핵심 열쇠가 됩니다. 그렇다면 왜 수많은 투자 대안 중에 하필 미국 주식, 그리고 그 중에서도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에 주목해야 할까요? 단순히 좋다더라 하는 카더라 통신이 아니라 명확한 이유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오늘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주식 시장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입니다. 혁신적인 기업들이 끊임없이 탄생하고 성장하며 전 세계 자본이 미국 시장으로 유입되는 현상은 이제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었죠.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 몸을 싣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유리한 고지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 둘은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양대 산맥이지만 그 성격은 확연히 다릅니다. 먼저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의 주요 산업을 대표하는 오백 개의 대형 기업들로 구성된 지수입니다. 금융, 헬스케어, 에너지, 소비재 등 다양한 산업 분야를 아우르고 있어서 마치 미국 경제 전체에 투자하는 것과 같은 분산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미국 경제의 평균 성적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은 비교적 안정적인 배당과 낮은 변동성을 선호하는 투자자들에게 아주 적합합니다. 꾸준함과 안정성을 추구한다면 에스앤피 오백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나스닥 백은 어떨까요? 나스닥 백은 이름에서도 느껴지듯이 기술주 중심의 백 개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같은 혁신을 이끄는 아이티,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기술 혁신의 최전선이라고 할 수 있죠. 나스닥 백은 높은 성장 가능성을 지녔지만 그만큼 변동성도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을 추구하며 공격적인 성장주 투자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지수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안정적인 배당과 낮은 변동성을 원한다면 에스앤피 오백, 높은 성장 가능성과 혁신 기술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나스닥 백. 중요한 건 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 둘을 적절히 조합해서 분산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 브이오오, 아이브이브이와 나스닥 백 이티에프인 큐큐큐를 활용하면 효과적으로 분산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조금 더 명확해지셨나요?
자, 그럼 이제 이천이십오 년 미국 주식 시장의 전체적인 전망을 한번 살펴볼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오 년 미국 주식 시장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몇 가지 중요한 요인들이 있습니다. 첫째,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입니다. 금리가 인하되면 기업들의 자금 조달 비용이 줄어들고 소비자들의 지출도 늘어나 경제 전반에 활력이 돌게 됩니다. 이는 기업 실적 개선으로 이어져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둘째, 에이아이와 반도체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이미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앞으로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겁니다. 에이아이 발전에 필수적인 반도체 산업 역시 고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분야를 선도하는 기업들이 대거 포진한 나스닥 지수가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글로벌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전 세계 경제가 서서히 회복세를 보이면서 기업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기업들은 글로벌 경제의 회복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는 주가 상승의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에스앤피 오백 상장 기업들의 실적 발표 중 약 팔십삼 퍼센트가 시장 기대치를 웃돌았다는 점은 현재 미국 기업들이 얼마나 탄탄한 펀더멘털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에는 언제나 위험이 따르는 법이죠. 상승 요인만큼이나 위험 요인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같은 보호무역주의 강화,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성은 여전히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울 수 있는 요인입니다. 또한 예상보다 금리 인하 모멘텀이 약화되거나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진다면 시장이 불안정해질 수도 있다는 경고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말 에스앤피 오백 목표가를 육천육백에서 칠천백 선으로 제시하며 추가 랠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경제 성장 둔화와 현재 높은 valuation을 이유로 목표가를 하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장의 자연스러운 견해 차이이며 전반적인 분위기는 긍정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미국 경제가 여전히 강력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아이엠에프가 이천이십오 년 지디피 성장률 전망을 상향 조정한 선진국은 미국이 유일합니다. 이는 미국 경제가 그만큼 견조하고 탄탄하다는 방증입니다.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 기업 친화적인 환경이 조성될 가능성이 높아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미국으로 자금 쏠림 현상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티아이지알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와 티아이지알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와 같은 미국 대표 지수 이티에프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이 미국 주식 장기 투자 일억을 위한 최적의 씨앗이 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장기적 우상향이라는 강력한 특징 때문입니다. 미국의 경제는 역사적으로 꾸준히 성장해왔고 그 성장의 결실은 이 두 지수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아, 왠지 올라갈 것 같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담아둘 걸, 괜히 쫄았네 이런 후회 많이 하시죠? 근데 하루에도 가격이 이렇게 요동치는데 이걸 어떻게 들고 있냐고요. 결국은 갑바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강한 심장, 단단한 멘탈이 있어야 투자 규모가 커졌을 때도 견딜 수 있어요. 무리한 투자, 무리한 레버리지, 시간에 쫓기게 되면 조금만 흔들려도 완전히 멘탈이 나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 한때 내가 비트코인 몇 개, 테슬라 몇 주 갖고 있었다. 의미 없습니다. 결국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잠깐 큰 자산을 가졌어도 결국 다 날아가고 자신의 그릇만큼만 남게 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위대한 자산을 오래 들고 가는 게 핵심입니다. 그건 단순히 리스크를 시간에 녹이기 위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자산이 남기는 안전마진이 쌓이고 우리의 그릇도 커져갑니다. 처음엔 몇십만 원 빠져도 머리가 띵했는데 어느 순간 몇천만 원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결국엔 수억 단위 변동에도 평정심 유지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단단한 갑바가 생긴 겁니다. 멘탈의 연금술에 나온 부자의 그릇, 빈자의 그릇 이야기를 해볼게요. 인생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째, 평탄한 길. 겉보기엔 쉬워 보여요. 근데 이 길은 사람을 약하게 만듭니다. 둘째, 좁고 험한 길. 문제도 많고 힘들지만 이 길을 가야 부자가 됩니다. 문제가 많아도 도망가지 않고 정면 돌파하고 그 문제를 에너지로 바꾸는 사람들, 그게 부자예요. 예를 들어서 그릇이 이인 사람이 사만큼의 문제를 겪으면 멘붕이 옵니다. 하지만 그릇이 팔이 되면 사 정도 문제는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에요. 즉, 문제가 큰 게 아니라 내 그릇이 작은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통해 내 그릇을 키워야 해요. 문제는 성장을 위한 조력자입니다. 중요한 건 해법에 집중하는 것. 좌절감에 빠질 땐 문제만 보게 되는데 성공하는 사람들은 행동하면서 해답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기왕 하는 거 멋지게 해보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할 일은 오늘 하자. 그리고 루틴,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실패할 틈이 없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반복합니다. 비가 오든 일이 망하든 계속합니다. 루틴이 없는 사람은 예측이 불가능하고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신뢰받습니다. 그게 차이를 만들죠. 제이와이피도 이런 말을 했죠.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기본적인 것들 다 지겨워요. 근데 그걸 십 년, 이십 년씩 한 사람만이 정상을 찍는 겁니다. 투자는요, 똑같습니다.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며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디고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게 진짜 성공의 루트입니다. 그리고 씨앗 이야기. 성실한 농부는 씨앗을 계속 뿌립니다. 길가에 뿌려져도, 새가 먹어도, 돌에 떨어져도, 가시덤불에 떨어져도 상관없이 계속 뿌립니다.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개의 결실을 맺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이건 우리 투자랑 똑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나만의 루틴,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 예상 가능한 추진력을 가지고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는다. 거대 자본이 못하는 장기 투자를 한다. 둘째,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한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한다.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스무세 개로 분산 투자한다. 이게 바로 제가 비트코인, 테슬라, 서울 부동산을 함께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부동산은 베이스캠프, 주식과 암호화폐는 스노우픽, 장기 투자 정상으로 향하는 여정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걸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계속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미국 주식 장기 투자를 통해 일억, 아니 그 이상의 자산을 만들고 싶다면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에 꾸준히 투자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명확한 목표와 끈기 있는 실행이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